이번 시간에 우리 표 기능, 차트 기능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글에서 이제 표라는 걸 이제 만들 수가 있죠. 그 표 기능이요. 자, 표라는 거는 하나 이상의 셀로 구성된 것으로 데이터를 일정한 형식과 이제 순서로 정리를 할 때 이제 사용하는 게 우리 표죠. 그래서 표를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이런 이제 표를 만들었을 때 여기는 이제 구분이다 해서 이런 데이터를 집어넣고 여기다 이제 미국의 데이터, 여기는 이제 독일의 데이터, 여기는 이제 한국의 데이터를 이렇게 이제 집어넣을 수 있죠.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일정한 형식과 그 순서로 정리할 때 이제 사용하는 게 우리가 표예요. 그리고 표를 이제 작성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사각형 하나하나가 생기죠. 이런 사각형 이제 하나하나를 보고 우리는 이제 셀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요. 이 표라는 거는 하나 이상의 셀로 구성된 걸 보고 우리가 이제 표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리고 표에다가는 여러 개 이제 서식을 이제 다양하게 변경을 시킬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선 모양을 변경시킨다거나 아니면 각각의 셀마다 색깔을 이제 변경을 시키거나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우리가 이제 표의 서식을 변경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셀을 이제 여러 개, 여러 개 셀로 나누거나 나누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두 개 이상의 셀을 하나로 이제 합칠 수도 있더라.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여러 개 셀들을 이제 한 칸으로 그렇게 이제 합쳐 놓은 거죠. 그리고 이 하나의 셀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두 줄로 나누거나 아니면 두 개 열로도 그렇게 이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 안에 중첩된 그런 표도 우리가 이제 만들 수가 있고요. 그런 표도 우리가 이제 편집도 전부 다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가 생겼는데 이 안에다가 여기다가 또 다른 표를 우리가 또 만들 수 있다라 그 얘기예요. 그리고 우리 표 기능에 보게 되면 이제 평균이다, 합이다 이런 것들도 이제 계산할 수 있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미국의 데이터가 이렇게 있고 독일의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있고 한국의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있을 때 이런 평균 값을 우리가 직접 계산해서 내가 직접 입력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값들에 대해서 이제 평균 값을 구해달라, 합을 이제 구해달라, 곱을 이제 구해달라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개의 값들을 우리가 계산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표 형태로 작성된 거를 일반 텍스트 형태로도 변형시킬 수 있어요. 이런 게 이제 표 기능이요. 그 다음에 이제 차트 기능이요. 차트라는 거는 데이터를 막대가 됐든 선이 됐든 도형이 됐든 그림이 됐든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우리가 이제 시각적으로 표현한 걸 보고 우리가 차트라고 하는 거죠. 이런 차트는 크게 보게 되면 2차원 차트다, 3차원 차트다 해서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가 있고요. 이런 차트의 종류에 보게 되면 이제 막대형도 있고요, 꺾은 선형도 있고 원형도 있고 도넛형 이런 것도 있고 분산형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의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차트를 이제 만드는 거는 자료의 이제 변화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한눈에 이제 알아보기 쉽게 그래프 형식으로 그렇게 이제 제공해 주는 게 우리 차트죠. 이런 차트는 데이터 전체가 됐든 아니면 데이터 중에 일부분을 이용해서도 우리가 이제 차트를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 표 기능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차트의 기능에는 어떤 것들인지 요걸 이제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최근에도 표 기능과 차트 기능에 대해서 특징을 이제 묻는 문제가 시험 문제로 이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내용 잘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